컨트롤 N을 눌러서 새로운 document 창 활성화시켜주고 단위는 픽셀 단위, width 값은 육백, height 값은 사백, resolution 해상도는 칠십이, 컬러 모드는 알지비 컬러 팔 비 투로 설정을 해준 뒤 Create를 눌러주세요. 컨트롤 플러스를 눌러서 작업하기 편하도록 화면을 확대를 시켜주고 컨트롤 R을 눌러서 눈금자도 활성화시켜줍니다. 메뉴바에서 파일, Save As 클릭해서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줄 거고 파일 이름은 수험번호 다시 이름 다시 사 피에스디 파일로 저장을 해줍니다. 도구바에서 전경색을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을 활성화시켜주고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Layer 패널에서 background layer에 Alt Delete 눌러서 전경색 부어줍니다. 패턴의 document를 열기 전에 문제지 하단에 있는 출력 형태의 눈금자를 확인을 해서 패턴 한 세트가 어느 정도 넓이를 가지는지 대략적으로 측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컨트롤 N을 눌러서 document 창 활성화시켜주고 width 값은 칠십, height 값은 오십 정도로 오픈을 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Create 눌러줍니다. 컨트롤 플러스를 여러 번 눌러서 화면을 확대를 해주고 layer 패널에서 New Layer 하나 깔아줍니다. 도구바에서 Custom Shape 선택해주고 옵션에 있는 Fill은 색상 아무거나 채워주세요. Stroke는 색상이 없게끔 설정을 해주고 오른쪽에 있는 Shape 아이콘의 이미지를 선택을 해서 음표 모양을 선택을 해줍니다. Click and drag Shift 눌러서 넣어주고 layer 패널에서 이미지 썸네일 더블 클릭해서 샵 부분에 구구삼삼 에프에프 색상값 넣어주세요. Layer 패널에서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주고 Custom Shape 선택해주고 옵션에 있는 Shape 아이콘 클릭해서 물결 모양 선택을 해줍니다. Shift 눌러서 click and drag로 물결을 겹쳐서 놓아주세요. 그리고 물결의 이미지 썸네일 더블 클릭해서 샵 부분에 색상 넣어줍니다. Layer 패널에 있는 Opacity를 육십 퍼센트로 줄여주세요. 음표도 마찬가지로 Opacity를 육십 퍼센트로 조정을 해줍니다. Layer 패널의 background는 글씨와 자물쇠 사이 빈 공간을 더블 클릭해서 layer 풀어주고 삭제해주세요. 다시 한번 패턴의 크기 설정해주고 메뉴바의 Edit, Define Pattern 클릭해서 패턴 등록을 해줄게요. Name 부분에 음표 콤마 물결 모양이라고 적어줍니다. 작업된 패턴의 창은 잠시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의 제이피지 오픈을 해주고 Move tool로 작업창으로 이동시켜주세요. Control T Transform 이용해서 크기 조정, 위치 조정 해줍니다. 십이 번의 제이피지는 layer 패널에서 Normal 부분을 클릭을 해서 Luminosity 선택해줍니다. Layer 패널에서 하단에 있는 Layer Mask 아이콘 클릭을 해주고 전경색은 검은색, 배경색은 흰색, Gradient tool 선택을 해줍니다. 옵션에 있는 slider 클릭해서 preset에 있는 베이지 폴더 오픈해주고 검은색에서 투명으로 gradient 되어져 있는 color chip을 선택을 해주세요. 세로 방향으로 흐릿하게 하기 위해서 아래에서 위쪽으로 Shift 눌러서 click and drag 적용시켜줍니다. 십삼 번의 제이피지 오픈을 해주고 Move tool로 작업창으로 이동시켜줍니다. Control T Transform 이용해서 크기 조정과 위치 조정해주고 오른쪽 눌러서 Flip Horizontal 좌우 반전도 해주세요. 십삼 번의 제이피지는 메뉴바의 Filter, Filter Gallery 선택을 해주고 필터의 이름 클릭해서 Dry Brush 선택을 해줍니다. 십삼 번의 제이피지는 layer 패널에서 하단에 있는 Layer Mask 아이콘 클릭을 해주고 전경색, 검은색, 배경색, 흰색 Gradient tool 선택해주고 옵션에 있는 slider는 검은색에서 투명으로 되어져 있는 color chip 선택 다시 한번 해주세요. 대각선 방향으로 흐릿하게 하기 위해서 오른쪽 상단에서 왼쪽 하단으로 click and drag 해줍니다. 십사 번의 제이피지 오픈을 해주고 Pen tool 선택해서 옵션에 Path로 변경해주고 외곽을 따라서 Path로 빠르게 그려주세요. Control Enter 눌러서 선택 영역으로 활성화시켜주고 Control J를 눌러서 배경과 object 분리를 시켜줍니다. 분리된 이미지는 작업창으로 이동을 시켜주고 Control T Transform 이용해서 크기 조정과 오른쪽 눌러서 Flip Horizontal 좌우 반전도 해주고 위치 알맞게 놓아주세요. 십사 번의 제이피지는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시켜주고 Bevel and Emboss 체크, Stroke도 체크를 해줍니다. Stroke의 사이즈는 오 픽셀, 포지션은 Outside, Fill Type은 Color, 컬러 아이콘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시켜주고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십오 번의 제이피지 오픈을 해주고 layer 패널에서 백그라운드와 자물쇠 사이 빈 공간 더블 클릭해서 layer 풀어주고 Magic Wand Tool 선택해서 배경 부분 선택을 해줄게요. Delete 눌러줍니다. 지워지지 않은 글씨는 신경을 안 쓰셔도 되고 또는 Selection Tool 이용해서 삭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Move Tool 이용해서 이미지 옮겨오도록 할게요. Control T Transform 이용해서 크기 조정과 위치 조정해줍니다. 십오 번의 제이피지는 메뉴바의 Filter, Filter Gallery 선택을 해주고 오른쪽 이름 부분 클릭해서 Cross Hatch 선택을 해줍니다. 십오 번의 제이피지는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시켜주고 Outer Glow도 선택을 해주세요. 십육 번의 제이피지 오픈을 해주고 Pen Tool 이용해서 빠르게 누끼 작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Control Enter 눌러서 선택 영역으로 변경해주고 Control J를 눌러서 배경과 object 분리시켜주세요. 분리된 이미지는 Move Tool로 작업창으로 이동을 시켜주고 이번에 빨간색 계열로 보정을 할 때는 다른 방법으로 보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yer 패널에서 하단에 있는 Adjustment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세요. 여기에서 Hue and Saturation 활성화시켜주고 Properties 패널에서 Colorize로 선택을 해줍니다. 전체적으로 컬러감 바꿀 거고요. Hue 부분은 빨간색 계열로 조정을 해주고 Saturation도 빨갛게 변경을 시켜줍니다. 출력 형태의 비슷한 색상이 나올 때까지 변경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 layer에 생겨져 있는 Hue and Saturation은 바로 밑에 있는 엘피판에만 적용이 돼야 되기 때문에 Alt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이에 경계선 라인을 클릭해서 Clipping Mask 적용을 시켜줍니다. Layer 패널에서 제일 상단에 있는 Hue and Saturation의 오른쪽에 마스크 아이콘을 먼저 선택을 해주고 도구바에 있는 Elliptical Marquee Tool을 선택을 해주세요. Shift 눌러서 Click and Drag로 원을 그려줍니다. 선택 영역으로 지정을 할 때 오른쪽 클릭해서 Transform Selection 눌러서 크기 조정 가능합니다. 안쪽에 있는 엘피판 정도의 크기로 크기를 지정을 해주고 엔터 눌러서 전경색, 검은색 Alt Delete를 눌러서 검은색으로 마스크를 채워주세요. 컨트롤 D를 눌러서 선택 영역 해지를 해주세요. 그리고 layer 패널에서 Hue and Saturation의 layer와 Shift 눌러서 십육 번의 제이피지 다중 선택을 해주고 컨트롤 T를 눌러서 크기 조정과 위치 조정 해주세요. Layer의 순서도 알맞게 넣어줍니다. 십육 번의 제이피지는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 시켜주고 Drop Shadow 선택을 해주세요. 십칠 번의 제이피지 오픈을 해주고 Magic Wand Tool로 사람들의 이미지가 있는 검은색 면만 클릭을 해줍니다. 컨트롤 J를 눌러서 배경과 object 분리를 시켜주고 분리된 이미지는 작업창으로 이동시켜주세요. Layer는 제일 상단으로 옮겨주고 컨트롤 T를 눌러서 Transform 활성화 시켜주고 크기와 위치 알맞게 넣어줍니다. Layer 패널에서 상단에 있는 layer 선택해주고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줍니다. Type Tool 선택해서 빈 공간 클릭을 해주고 문자 효과에 일 번 타이핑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글씨를 쓴 후 컨트롤 엔터 누르면 글씨 끝내기 해줄 수가 있고 메뉴바에 Window, 캐릭터 패널을 활성화시켜주세요. 서체는 Arial Bold, 폰트의 사이즈는 사십 포인트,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시켜주고 Gradient Overlay 선택을 해줍니다. Gradient Slider 클릭을 해서 왼쪽 하단에 Color Chip 더블 클릭, Color Picker 창 활성화시켜주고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첫 번째 컬러와 두 번째 컬러 사이에 빈 공간 클릭해서 추가적으로 color chip 심어주고 추가된 color chip은 더블 클릭해서 색상값 넣어줍니다. Location은 오십 퍼센트로 조정을 해주세요. 오른쪽 color chip도 더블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시켜주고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줍니다. 하단에 있는 앵글 값을 이용해서 출력 형태와 gradient의 방향, 그리고 스타일은 Linear 선택해주고 출력 형태와 gradient의 방향을 맞춰주세요. 그리고 Stroke 선택을 해줄 거고 stroke의 사이즈는 이 픽셀, 포지션은 Outside, Fill Type은 Color, Color Chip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시켜주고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줍니다. Outer Glow 선택을 해주세요. 도구바에 Type Tool이 선택이 된 상태에서 옵션바에 Warp Text 아이콘 클릭을 해주세요. 스타일은 Verge를 선택을 해주고 밴드 부분 조정해서 출력 형태와 비슷해질 수 있도록 변경을 해줍니다. Move Tool 선택해서 위치 알맞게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Layer 패널에서 상단에 있는 layer 선택해주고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줍니다. Type tool 선택해서 빈 공간 클릭, 문자 효과에 이 번 타이핑 해주세요. Control Enter 눌러서 글씨 끝내기 해주고 서체는 궁서체, 폰트의 사이즈는 이십오 포인트, Type tool로 음악이라는 글자만 click and drag로 블럭을 씌워주고 폰트의 사이즈를 삼십육 포인트로 변경을 해주세요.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 시켜주고 Gradient Overlay 선택을 해줍니다. Gradient Slider 클릭해서 왼쪽 하단에 Color Chip 더블 클릭, Color Picker 창 활성화 시켜주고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가운데에 있는 컬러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클릭해서 잡아당겨서 Color Chip 삭제를 해주고 오른쪽에 있는 Color Chip 더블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 시켜줍니다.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앵글값 조정해서 출력 형태와 gradient의 방향이 같도록 변경을 해주고 Stroke 선택을 해줍니다. Stroke의 사이즈는 이 픽셀, 포지션은 Outside, Fill Type은 Color, 컬러 아이콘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Drop Shadow 선택해줍니다. Type tool이 선택이 된 상태에서 옵션에 있는 Warp Text 아이콘 클릭해서 스타일은 Rise를 선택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밴드 부분 조정해서 출력 형태와 비슷하게 만들어주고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Move Tool 이용해서 위치에 알맞게 넣어주세요. Layer 패널에서 상단에 있는 layer 선택해주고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줍니다. Type tool 선택해서 빈 공간 클릭, 문자 효과의 세 번째 타이핑 해줍니다. Control Enter 눌러서 문자 끝내기 해주고 서체는 Times New Roman Regular 서체를 선택을 해주세요. 폰트의 사이즈는 십칠 포인트, 캐릭터 패널에 있는 Color Chip 클릭해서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 시켜주고 Stroke 선택해줍니다. Stroke의 사이즈는 이 픽셀, 포지션은 Outside, Fill Type은 Color, Color Chip 클릭해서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Move Tool 이용해서 위치에 알맞게 놓아주도록 하겠습니다. Layer 패널에서 상단에 있는 layer 선택해주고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줍니다. Type tool 선택해서 빈 공간 클릭, 문자 효과의 네 번째 타이핑 해주는데 강의 안내라는 글씨만 써주세요. Control Enter 눌러서 글씨 끝내기 해주고 서체는 돋움체, 폰트의 사이즈는 십오 포인트, 캐릭터 패널에 있는 컬러 아이콘 클릭해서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시켜주고 Stroke 선택해줍니다. 사이즈는 일 픽셀, 포지션은 Outside, Fill Type은 Gradient 선택해주고 Gradient Slider 클릭해서 왼쪽 하단에 Color Chip 더블 클릭, Color Picker 창 활성화시켜줍니다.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오른쪽 Color Chip도 더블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시켜주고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줍니다. 앵글값 이용해서 gradient의 방향 일치시켜주고 OK 눌러주세요. Move tool로 위치 이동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Layer 패널에서 상단에 있는 layer 선택해주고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줍니다. Pen tool과 도형 tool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그려줄 건데 우선 손가락에 네 개는 shape으로 그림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Rounded Rectangle Tool 선택을 해줄 거고 옵션에서 Corner Radius 값을 라운드 질 수 있게끔 조정을 해주세요. Click and drag로 직사각형 그려주고 그려준 직사각형은 Move Tool 선택해서 Alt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click and drag로 복사를 시켜줍니다. 네 개 복사시켜주세요. 복사된 layer 다 같이 선택해서 컨트롤 T 눌러서 회전시켜줍니다. 손가락의 위치에 알맞게 놓아줄 거고 크기도 조정해주세요. 그리고 각각 layer는, layer는 출력 형태와 비슷하게끔 위치를 시켜주세요. 그리고 작게 들어가야 되는 거는 컨트롤 T 눌러서 크기 조정도 해줍니다. Direct Selection Tool 이용해서 세부적으로 Anchor Point 선택해서 길이감 줄여주거나 크기 설정해주세요. 손가락은 다 같이 선택해서 오른쪽 눌러서 Merge Shape으로 하나로 만들어줍니다. 이번에는 New Layer 클릭해서 Pen tool로 엄지손가락 부분과 손바닥 부분도 같이 그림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Pen tool로 그릴 때에는 shape으로 먼저 바꿔주고 색상 다르게 해서 그림을 그려주도록 할게요.
대략적으로 비슷하게만 그려주고, 손은 요 두 개가 색상이 같아야 되기 때문에 다중 선택해서 Merge Shape 눌러서 색상을 같이 통일을 시켜줄 거고, 손가락의 요 이미지는 이 부분, 엄지손이 들어가져 있는 부분은 좀 제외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New Layer 하나 켜서 Pen tool로 제거시킬 부분을 다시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거를 시킬 거니까 색상은 아예 눈에 띄는 색상으로 변경해 드릴게요. 자, 지금 layer를 보면은 밑에 있는 손가락, 네 개의 손가락이 있고 바로 위에 있는 방금 내가 구분해서 이 부분 제거를 시켜야 되는 layer 그려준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 layer 선택해주고 Path Selection Tool 이용해서 이 초록색의 면을 클릭해서 Anchor Point가 활성화되게끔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옵션에 있는 Path Operation 클릭하면 Subtract From Shape이 있고요. 클릭해서 제거를 시켜주는데 이 두 번째 layer와 손가락 네 개 Shift 눌러서 다중 선택해주고 오른쪽 눌러서 Merge Shape 눌러주면 이 부분이 제거가 됩니다. 이 손가락은 옵션에서 Path Operation, Merge Shape Components 눌러주면 진정한 하나로 이미지가 변하게 됩니다. 이렇게까지만 그림을 그려줄 거고, 그 다음에 색상 채워주고 패턴도 적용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가락에 네 개 있는 이미지, 이미지 썸네일 더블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 시켜주세요. 에프에프씨씨 구십구 색상값 넣어줍니다. 엄지손이 있는 부분 이미지 썸네일 더블 클릭해서 샵 부분에 씨씨 구구삼삼 색상 넣어주세요. 엄지손이 있는 이 첫 번째 layer는 Layer Style 활성화 시켜주고 Drop Shadow 선택을 해줄 거고 Pattern Overlay도 선택을 해주세요. 오른쪽에서 패턴 아이콘 클릭해서 처음에 우리가 등록했던 패턴 선택을 해줍니다. 오케이 눌러주고, 만약에 크기가 너무 작게 들어갔다면 다시 Layer Style 활성화 시켜주고 Pattern Overlay 선택해서 스케일 부분을 조정을 시켜주시면 돼요. 좀 키웠어야 되니까 한 요 정도까지 조정을 해줄 거고, 대략적으로 이미지 크기 맞는 것 같아요.
오케이 눌러줍니다. 우리 손가락 요거에도 똑같은 패턴과 drop shadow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Effect라는 글씨를 Alt를 눌러서 click and drag로 밑으로 이렇게 복사를 시켜주세요. 그러면 똑같이 이렇게 패턴이 또 들어가게 되고 Effect drop shadow까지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두고 layer의 순서, 우리 이미지가 검은색의 이미지가 위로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순서 알맞게 넣어주세요. Layer 패널에서 상단에 있는 layer 선택해주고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줍니다. Rounded Rectangle tool 선택해서 깊숙하게 코너가 들어갈 수 있도록 숫자 값을 옵션 바에서 늘려주세요. 그 다음에 click and drag로 직사각형을 하나 길게 그려주고 그려준 직사각형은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 시켜줍니다. Gradient Overlay 선택을 해줄 거고 Gradient Slider 클릭해서 왼쪽 하단에 Color Chip 더블 클릭해주세요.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줍니다. 오른쪽 하단에 Color Chip 더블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시켜주고 색상값 넣어주세요. 앵글 값을 조정해서 출력 형태와 gradient의 방향 맞도록 조정을 해주고 Stroke 선택해줍니다. Stroke의 사이즈는 삼 픽셀, 포지션은 Outside, Fill Type은 Color, Color Chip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 시켜주세요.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줍니다. Layer 패널에 있는 Opacity는 오십으로 조정해주세요. Layer 순서는 글씨 뒤로 갈 수 있도록 layer 순서 변경해주세요. Move Tool 이용해서 크기와 위치 다시 한번 설정해줍니다. Layer 패널에서 상단에 있는 layer 선택해주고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줍니다. 도구바에서 Custom Shape Tool 선택해주고 옵션바에 있는 Shape 아이콘 클릭해서 돋보기 아이콘을 선택을 해주세요. Shift 눌러서 click and drag로 이미지 넣어주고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 시켜줍니다. Gradient Overlay 선택해주고 Gradient Slider 클릭해주세요. 왼쪽 하단에 Color Chip 더블 클릭해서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줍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Color Chip도 더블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시켜주고 샵 부분에 색상값 넣어주세요. 앵글 값 조정해서 출력 형태와 gradient의 방향 일치시켜주고 Outer Glow 선택을 해줍니다. Control T 눌러서 크기 설정 다시 한번 해줄게요.
Layer 패널에서 상단에 있는 layer 선택해주고 하단에 있는 New Layer 클릭을 해줍니다. 도구바에서 Shape tool 중에서 Ellipse tool 선택해서 Shift 눌러서 click and drag, 글씨가 감싸질 정도의 크기로 이미지 넣어주고 layer 패널에서 이미지 썸네일 더블 클릭해줍니다. 샵 부분의 색상감 변경해주세요. Layer 패널에서 Layer Style 활성화시켜주고 Outer Glow 선택해주세요. Layer 패널에서 Opacity는 팔십 퍼센트로 조정을 해줍니다. 글씨 뒤로 갈 수 있도록 layer의 순서 알맞게 넣어주고 layer 패널에서 글씨와 동그라미의 Shape tool 같이 다중 선택해주세요. Alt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click and drag 복사해주고 하나 더 복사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글씨 수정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동그라미는 이 layer 이미지 썸네일 더블 클릭해서 Color Picker 창 활성화시켜주고 샵 부분에 구구구구 에프에프 색상 변경도 해줍니다. 전체적으로 위치와 크기 설정 다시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메뉴바에서 파일, Save As 클릭해서 바탕화면에 저장을 해줄 거고 포맷 형식은 제이피지 선택을 해주세요. 제이피지 옵션 팝업 창이 활성화되면 Quality는 Maximum으로 설정을 해주고 오케이를 눌러줍니다. 메뉴바에서 이미지, 이미지 사이즈 클릭해서 픽셀 단위로 width 값은 육십, height 값은 사십 설정을 해주고 메뉴바에서 파일, Save 눌러서 저장해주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